네, 오늘 유월 십사일 월요일 새벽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또 축복합니다. 어, 공동기도 제목으로 어, 먼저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한나 집사의 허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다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기선 어린이가 회복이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강봉 장로의 임파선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김경수 집사의 당뇨를 치료해 주십시오. 우한 폐렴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시 출애굽기로 돌아갔습니다. 시편을 보다가요. 지금 출애굽기로 돌아갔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교훈은 장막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기를 원하셨죠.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장막을 지을 것을 말씀하시는데, 먼저 오늘 이십오 장, 이십오 장 전체 보시면 장막에 들어가는 물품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게 아주 소박합니다. 장막의 크기도 작지만 장막 안에 하나님께서 무엇이 있기를 원하시는지를 보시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장막 안에 뭐가 있을까요? 네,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한 가지는 빠져 있습니다. 어, 언약궤. 첫 번째 언약궤가 있죠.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소에는 진설병을 올려놓는 상이 있습니다. 진설상이 있습니다. 진설병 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금촛대, 등잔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향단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분향단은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성전을 만드신 다음에 그 성전 안에, 성막 안에 위치하게 하라고 명령하시는 것이 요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언약궤, 그 다음에 진설병을 올려놓는 상, 진설병 상, 그리고 금촛대, 그리고 분향단, 이게 답니다. 어, 뭐 이걸 제가 아주 뭐 자세하게 설명할 수 있, 있지만 오늘은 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어, 먼저 이제 오늘 본문에 나오진 않는데 이십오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언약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언약궤를 말씀하시면서 거기서 강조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 그 언약궤 위에 속죄소를 만들라는 겁니다. 두 천사 사이에 거기에 내가 임재하겠다. 임재해서 말씀하시기를 이십이 절에 보면요. 내가 너와 만나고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거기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할 것을 너에게 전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만드시는 이유는 백성과 만나기 위해서. 그래서 그 장소까지 하나님께서 딱 정해서 말씀하십니다. 속죄소 위, 언약궤 판, 뚜껑 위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 이십삼 절부터 사십 절 말씀 보시면 그 진설병을 진설하는 상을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진설병 위에 상이 있는데 거기에 항상 진설병 열두 개, 여섯 개, 여섯 개를 이렇게 쌓아두라 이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근데 그렇게 명령하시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교제하시고 만나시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기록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보시면 등잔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등잔대에서 말씀하시는데 등잔대는 굉장히 자세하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설명을 하면요, 이게 아주 복잡해요. 근데 그림으로 보시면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 그 등잔에 큰 줄기가 있죠. 대가 있죠. 대가 있고 좌우로 세 개씩의 가지가 이렇게 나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 가지마다 세 개씩의, 한 가지마다 세 개씩의 그 살구꽃 형상의 꽃을 만들라 그렇게 말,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원 그 가지, 원래 줄기 가지에는 네 개의 살구꽃 가지를 만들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위에 일곱 개의 등잔대를 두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림을 보시면, 그림을 보시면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아주 하나님께서 자세하게 말씀하세요. 어, 자, 이게 주고 있는 교훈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어, 그 언약궤는 지성소 안에 있죠. 지성소 안에 있는데 거기에 언약궤를 두신 목적은 아주 간단해요. 내가 거기에 임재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거기에 임재하겠다. 그 다음에 지성소를 가보면 지성소는 떡과 떡, 떡, 떡을, 떡을, 그 무교병 떡을 올려놓는 떡상하고 그리고 왼쪽에는 어, 그 등잔이 있어요. 여러분, 어, 사람이 사람을 만날 때 가장 좋은 분위기가 식사하는 자리 아닙니까? 식사하는 자리에 가면 왠지 마음이 좀 이렇게 풀리고 마음도 이렇게 느긋해지고 또 이렇게 좋은 대화를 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이제 그 함께 나눌 떡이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등을 켜놔요. 그러면 그, 그, 그 장소에 딱 들어가면 무슨 생각을 하게 하면 여기, 여기서는 누군가를 만나고 교제하는 장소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지성소와 성소를 만드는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배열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지성소에 들어가는 제사장은 무슨 생각을 하냐 하면 거기에 딱 들어가면 아, 여기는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다 하는 생각을 하기 마련입니다. 떡이 있고요. 사람이 먹는 떡. 떡이 있고 촛불이 켜져 있고 금 등잔이 켜져 있고 그 분위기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주 밝은 그런 불이 켜져 있고 거기에 떡이 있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에서 너희를 만나주겠다. 여러분, 성막의 원래 목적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거기서 하나님이 백성들을 만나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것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은 드리지 않지만 이것이 성막을 만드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우리가 성전이 되었습니다. 성전도 마찬가지, 솔로몬 성전도 마찬가지죠. 솔로몬 성전을 만든, 만든 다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것이 내가 거기서 너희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고, 어제 설교하는 것처럼요. 내가 너희에게 너희의 기도를 들어줄 것이고 거기서 너희를 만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지금은 눈에 보이는 성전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전입니다. 내가 성전입니다. 내 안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거하십니다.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시면서 하기를 원하시는 게 뭘까요? 나와 교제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으시는 인격과 인격이 대화를 하는 그런 관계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신다는 것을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 뭘까 생각해 보면 그것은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과 내가 함께 교제하며 그분을 따라가며 지내는 것입니다. 그게 가장 복된 삶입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먼저 성막은 이제 내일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성막 안에 들어갈 물품들에서 말씀하시는데 아주 간단해요. 굉장히 간단해요. 언약궤, 그리고 분향단, 분향단, 그리고 오른쪽에 떡상, 진설병을 올려놓는 진설상, 그리고 왼쪽에 금 등잔대. 이것은 사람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이건 누군가가 막 경배하고 막 이렇게 하는, 하는 분위기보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나주시는 그 장소의 분위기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어제 말씀을 함께 나눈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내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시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하나님을 좋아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누구보다 무엇보다 더 기뻐하는 삶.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삶을 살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 하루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귀를 기울이시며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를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과 교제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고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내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